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보석을 네 개 모았습니다. 저번에 이제 이 노란색 보석까지 모으면서 제가 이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이죠. <laughs> 왼쪽 위에 보시면은 지금 생명력 강화, 재생, 힘 버프에 이어서 저항도 오늘 이렇게 얻었습니다. 엄청납니다. 잠뜰. 어, 이제 다이아 세트에 이렇게 보석까지 차츰차츰 모아가는 모습 성장해 나가고 있는 거겠죠. 자, 한번 컨텐츠 설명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로로로로. 당신은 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예. 그리고 어, 니다벨리르, 그 난쟁이 마을의 스콜과 하티, 어, 하늘의 늑대를 처치하는데 성공한 잠뜰. 스콜과 하티가 마지막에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뭉쳐졌잖아요. 그래서 그 하늘의 늑대를 처치하는데 성공을 했고, 보석을 찾는 걸 잠시 미루고 헬로 가서 정확한 진실을 알기 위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그드라실, 그 세계수가 이제 뭐 저희 할머니 칼립소와 뭔가 헬과 그런 진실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걸 좀 확인하고 싶어서 헬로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제 펜던트와 보석 같은 건 좀 밀어두고 진실이 궁금한 잠뜰입니다. 네, 어쨌든 뭐 요런 것들은 바뀐 거 없고요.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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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의 효과, 어, 그치. 십 회차도 보석의 효과도 특수한 버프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컨텐츠 설명 여기까지고요. 활을 좀 이렇게 밖에 꺼놔야겠다. 좋았어! 갑시다. 어, 오늘 뭐야? 챕터 텐! 땡땡의 서막. 뭐지? 전쟁의 서막 이런 거 아니야? 어휴! 야, 어휴, 어야, 네 배다 이거 이제. 하하하. 미드가르드 해역 어딘가. 음. 자, 라더야, 너는 어디서 온 거야? 음.
난 기억이 없어. 눈을 떠보니 무스펠햄 근처 외딴 섬이었고.
음, 그렇구나. 하지만 보석과 성물에 대해서는 기억하고 알고 있잖아. 도대체 이건 뭔데?
보석은 어떤 힘을 봉인해둔 거야. 성물은 <clears throat> 머리가
괜찮아? 왜, 왜, 왜? 머리가 갑자기 왜?
쉬면 괜찮아질 거야. 잠시만 들어가 있을게.
어, 그래. 들어가서 좀 쉬고 있어. 내가 도착하면 알려줄게. 어, 어, 갔네? 어, 도대체 어떤 일들이 숨겨져 있는 거야? 할머니, 왜 이것밖에 안 알려주고 가신 거예요? 어, 괜, 괜찮냐고요? 음, 보석을 찾으러 바로 가지 않아서 죄송해요. 하지만 저는 진실을 꼭 알아야겠거든요. 괜찮아. 헬로 가서 진실을 알아본다는 게 나쁜 일은 아니잖아? 어? 웬일? 어? 펜던트님은 저희 할머니가 정말 세상을 분열시킨 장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우리 할머니 좋은 사람인데. 칼립소는 정의로운 인어야. 절대 일부러 그랬을 리 없어. 어떤 사정이 있었겠지. 아, 그렇게 말해주니 정말 고마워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저도. 할머니, 에잉, 보고 싶어. 이, 에이, 뭐, 오! 오? 오잉? 뭐야? 영혼의 계곡? 뭐냐? 오! 뭐야? 이곳이 무스펠헤임과 니프헤임 사이 넘어있는데 바다가 끊겨있는데? 야! 야, 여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원래 이곳에는 절벽 같은 게 없는데 무슨 일이지? 어, 여기 어떻게 이동하죠? 어, 여기 좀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설마 그 녀석이 한 짓인가? 그 녀석은 또 누군데? 어? 어! 비와!
잠시만, 비가 오는데?
어? 가, 갑자기 이렇게 비가 온다고? 야, 여기 장난 아니야. 조심해? 뭘? 이게 뭐예요? 제가 지금 헛것을 보고 있는 건가? 자, 잠깐만. 이게 뭐야? 응? 야, 야, 라더야, 이게 뭐냐? 어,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거는. 완전 무서운데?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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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더야, 들어와. 라더야! 라더야, 들어와. 멀뚱 있지 좀 말고 들어오라고, 일로. 바다의 수호신 요르문간드? 요르문간드라고? 어. 어디서 감히 이곳을 건너려 하느냐? 아, 아 도, 도망쳐. 어떻게 도망쳐요, 지금? 어? 절멸하거라. 아, 아니, 저 그러려고 온 게 아니라 저도 바다 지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세상 지키려고 하는 거라고요. 야, 라더야, 어떡해. 으악! 살려줘! 어? 뭐야? 세상의 끝, 헬. 뭐냐, 여기? 대박. 이곳이 헬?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평화롭게 생겼다. 괜찮아? 아, 예, 예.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라, 어, 잠깐만, 라더! 라더는? 어? 파도에 휩쓸린 것 같다고? 어? 어, 어떡하지? 라더를 찾아야 돼요. 라더 그냥 그렇게 둘 수 없어. 그럴 시간 없어. 앞을 봐? 앞, 뭐야, 뭐야, 쟨 또. 아니, 누, 누구세요? 괴, 괴물이, 웬 괴, 괴물이, 아유, 아유. 돼지의 괴물, 그람. 그람이구나. 우와. 크, 크, 크악. 무슨 크악이야. 내가 소리 지르고 싶어. 그람이야, 몸 하나에 머리가 두 개라고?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있는 것 같네. 희망의 방패를 발동하세요. 오! 오, 나 이거 잊지 마자. 얍! 예동! 오? 오? 된 건가? 어디 갔어? 에? 뭐야 이게? 어?
이게 희망의 방패. 아니, 날 떨쳐내면 어떻게 이 바보 방패야! 아우, 아파. 아유, 아유. 잠깐만, 나만 맞은 것 같은데? 에? 얘는 멀쩡해. 어? 어, 얘네 흑 됐어. 대박. 뭐냐? 얘 점토야, 점토 아니야? 어? 헤헤, 해, 백, 오, 야, 이거 뭐야? 오, 보석. 돼지, 비탄의 보석? 야, 이렇게 쉽게 얻는다고? 아니, 갑자기 한 번에 무슨 일이 이렇게. 야, 이 점토들, 이 밟아라, 밟아! 밟아라! 빨리 보석을 챙겨. 요르문간드가 쫓아오기 전에 도망가야 된다고? 아, 알았어요. 지금 이렇게 밟고 있을 시간이 없군요. 근데 라더는, 맞다. 아, 라더는요. 라더 찾아가야 돼요. 뭐야, 이 크악은 또. 이 크악은. 빨리 위로 올라가. 너까지 죽을 셈이야? 아, 아, 알겠어요. 아, 알겠어요. 일단 가요. 어, 비 온다. 해래성 입구를 찾으세요. 야, 이거 비 오면 또 요르문간드 오는 거 아니야? 그 전에 빨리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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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또 뭐야? 아, 나 진짜 너 생긴 거 진짜. 아유, 마음에 안 들어. 아유, 마음에 안 들어. 해래성 입구를 찾으라고? 알겠어. 오케이, 갑시다. 해래성 입구가 어디 있을라나? 오, 오, 오지 마, 오지 마세요! 오케이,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제가 이제 강력해졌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보스 성 입구 같은 거 위로 올라가면 있겠지. 뻔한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아니면 어떡하지? 야, 이 밑에 봐라. 우와, 대박. 맵 봐. 완전 멋있어. 아, 지금 멋있을 때가 아니지. 내가 위험하다고. 여기 날씨가 근데 왜 이렇게 안 좋냐? 어? 여기도 설마 미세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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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야. 여기는 공기는 좋아 보여. 음산할 뿐이지. 으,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요르문간드인 줄. 어, 어! 뭐야? 한 방에 엄청 위쪽으로 와진 것 같은데? 야, 여긴가 보다. 똑똑. 와이! 뭐야? 헬의 성. 대박. 우와. 우와, 여기가 헬의 성? 어, 아, 실례합니다. 똑똑. 혹시 누구 계신가요? 어, 어, 불 켜졌다. 우와. 오! 어, 어, 무슨 소리야 이게? 계, 계, 계세요? 헉! 오, 오이씨, 소름 돋았어. 어, 안녕하세요. 이 환영을 보고 있다면 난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테지. 엥? 죽었다고? 환영이야? 그러네, 뒤에가 보이네. 누군가 이곳을 찾아온다면 진실을 위해 이 메시지를 남겨둔다. 뭐야? 몸이 투명해. 환영? 잠시만, 뭐라고요? 아니, 어, 얼굴이 투명해. 나와 내 언니 칼립소는 인어 종족의 최후의 수호자였다. 오, 오래전. 어? 오래전? 대악마와 그의 군대가 우리 세계를 침공했다.
알 수 없는 바다를 제외한 모든 종족은 힘을 합쳤고 마침내 대악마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왜 하지만? 대악마의 힘은 너무나도 강력했다. 제압하는 데 성공했지만 그를 소멸시킬 수는 없었다. 일곱 명의 종족의 지도자들은 모든 힘을 다해 대악마의 힘을 일곱 개의 보석에 나누어 봉인하였다. 이 메시지를 보는 그대여, 절대 보석이 한 곳에 모여서는 안 된다. 모든 보석이 모였을 때 다시 깨어날 것이다. 대악마 아부디토스가. 아니, 이게 무슨 무슨 소리야? 어? 근데 내 인벤토리에 있던 이 펜던트랑 보석 어디 갔어? 뭐야? 잠깐만. 보석이 모이면 안 된다고 했는데 펜던트는 보석이 안 모이면 세상이 멸망한다고 했어. 어? 무슨 소리야? 뭐야? 아니, 뭐지? 페, 펜던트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
헬이 이런 장치를 남겨뒀을 줄이야. 이건 예상 밖인데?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럼 당신이 정말로 아부디토스인지 뭔지.
맞아, 처음에 말해줬잖아. 내 이름은 아부디토스. 뭐 너희들이 대악마라고 부르긴 하더라고.
펜던트의 정령이라면서요, 저한테는. 그럼 그거 다 뻥이었어요?
다 거짓말이지. 보석을 모으기 위한 새빨간 거짓말.
뭐? 하지만 아직 보석은 다섯 개밖에 없잖아요. 당신도 부활할 수 없을걸요? 어?
뭐 그렇지. 그럼 초대 손님을 불러볼까? 일단은 하나.
라, 라더야!
으, 으,
라더야, 괜찮아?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보석 한 개 추가.
아, 그러지 마세요. 하지만 마지막 보석이 없잖아, 그래봤자. 어?
아, 그거. 나한테 이런 행운이 올 줄 나도 몰랐지.
무슨 말이야, 그게. 행운이라니.
넌 너가 단순히 인어라서 그렇게 강했던 것 같니? 그 수많은 괴물들을 상대하고 몸을 떠낼 수 있었던 게 정말 너의 힘이라고 생각한 거야? 그건 너가 처음부터 바다의 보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야.
바, 말도 안 돼. 바다의 보석 같은 소리 하지.
쓸모없는 장기말은 이제 꺼져주실까나?
나한테 보석이 어디 있다고! 아니, 어?
종말의 시작이다.
보석이 다 모였어. 챕터 텐 엔드. 종말의 서막.